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남편분의 두통 증상 때문에 너무 걱정되실 듯 합니다. 이미 병원에서 검사를 받고 긴장성두통 진단에 약물 치료도 하고 계신데요. 긴장성두통은 대표적인 원발두통 가운데 하나로서 머리와 어깨 주위 근육이 스트레스나 자세 불량으로 인해 과도하게 긴장되어 발생하는 두통입니다. 여기에 타고난 체질적인 약점, 누적된 피로, 다양한 스트레스, 틀어진 자세와 운동 부족, 부적절한 음식과 불충분한 수면 등이 복합되어 작용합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물 치료로 아직 근본적인 해결을 보지 못하신 듯 한데요. 그럴수록 장부 기혈의 불균형을 회복하고 체질의 약점을 보완하여 여러가지 스트레스를 견뎌내고 긴장과 피로를 해소하며 두통을 없앨 수 있는 능력 자체를 길러줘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방치료는 고질적인 두통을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망, 문, 문, 절 사진법을 통해서 먼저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를 확인합니다. 아울러 두통의 원인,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평가척도 작성, 심리검사, 자율신경 균형검사, 뇌기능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환자 체질을 개선함과 동시에 두통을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침뜸치료, 약침치료, 전침치료, 향기요법, 추나요법, 부항요법, 한방물요법 등을 적절히 병행합니다. 이같이 한의원에서도 긴장성 두통과 같은 고질적인 두통을 진찰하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더구나 현재 복용 중인 양약과 병행치료도 가능하며 환자분에 따라서는 서로 부작용을 줄이고 치료효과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